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김유정 실장입니다. 저는 오늘 인천 문학동에 위치한 현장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요, 어, 정말 넓은데 복층인 현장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왔고요. 어, 총 한 개 동 삼십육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오 층에 위치한 복층을 보여드릴 거고요. 어, 금액대는, 어, 오늘 현장은 이제 삼억대부터 있는 현장인데 지금 소개해드리는 복층은 네, 지금 특별 가격으로 사억대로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내부가 이제 전체적으로 팔십사 제곱미터가 넘기 때문에 굉장히 넓고요. 복층 위도 네, 굉장히 넓고 그리고 테라스까지 갖춘 현 세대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내부 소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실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전실 신발장은 총 이제 여덟 칸으로 되어 있고요. 중간에 이제 매립 선반까지 있습니다. 자주 사용하시는 차키 같은 거 놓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신발장 하단 부분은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조명까지 들어가 있고, 어, 전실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 되어 있습니다. 일괄 소등 버튼은 이렇게 왼쪽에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러면 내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거실 전경 쭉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으로, 어, 화이트톤 타일로 인테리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좀 널찍하고 그런 느낌을 좀 주는 것 같고요. 이쪽에서부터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네, 거실부터 주방까지 전체적으로 다 화이트 톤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는 세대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오 층의 복층 세대입니다. 앞에 막힘이 하나도 없는 전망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창도 굉장히 큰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도 좋습니다. 천장에는 기본 옵션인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여기는 이제 소파 벽면이고요. 웨이, wainscoting으로 해서 인테리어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어, 팔십사 제곱이 넘는 면적이기 때문에 뭐 배치 같은 거는 뭐 소파 육 인용, 사 인용 네, 모두 다 가능합니다. 이쪽은 이제 티비 아트 월 부분입니다. 큰 타일로 해서 인테리어 되어 있고 깔끔한 느낌입니다. 그리고 한쪽에 이렇게 템바보드, 그레이톤 템바보드로 인테리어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요. 주방 보여드릴게요. 주방도 굉장히 널찍한 편입니다. 그리고 화이트 톤으로 전체적으로 인테리어 되어 있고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놓여져 있어서 디귿자 구조형입니다. 상하부장도 마찬가지로 네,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 되어 있습니다. 수납도 굉장히 넉넉하고요. 이쪽 보시면 네, 기본적으로 이제 엘지 식기세척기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싱크볼도 이렇게 넓고 깊게 들어가 있고 골드 톤으로 해서 이렇게 수전은 포인트 인테리어 되어 있네요. 벽면도 이제 부엌, 주방 벽면도 화이트 톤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삼 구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는 후드까지 매립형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하단에는 지금 네, 밥솥 자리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 보여드리겠습니다. 냉장고 자리는 지금 냉장고, 김치냉장고 놓으실 수 있도록 네, 두 대 들어갈 수 있고요. 그리고 냉장고 자리 윗부분에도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금 주방 왼쪽에는 다용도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여기에 수도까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세탁기 건조기 이쪽에 놓고 사용하셔도 되고 그 외에 그냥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럼 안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복층이기 때문에 안방 가기 전에 계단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수납 공간이 이렇게 추가적으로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 공간은 뭐 다양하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잔짐 보관하시는 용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안방입니다. 안방 전체적으로 바닥도 화이트톤 강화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천장에는 기본 옵션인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 안방 전망도 막힘이 하나도 없는 전망입니다. 벽도 전체적으로 화이트, 화이트톤 실크 벽지로 인테리어 되어 있어서 조금 더 넓은 느낌이 나는 것 같고요. 부부욕실 보여드리겠습니다. 부부욕실의 어, 사이즈는 그래도 다른 신축에 비해 넓은 편입니다. 샤워까지 하실 수 있을 만한 공간이고요. 젠다이 선반, 수건 수납함, 어, 거울은 조명 거울로 설치되어 있네요. 전체적으로 욕실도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깔끔한 느낌입니다. 그럼 중간방 이동해 볼게요. 중간방입니다. 중간방 사이즈는 뭐 자녀방으로 좀 사용하실 수 있을 만한 사이즈이고요. 안방과 마찬가지로 바닥, 벽면, 네, 동일합니다. 바닥은 강화마루로 되어 있고 벽면은 화이트톤 실크 벽지로 인테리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베란다 공간과 연결되어 있는 방입니다. 베란다 보여드릴게요. 널찍한 편이고요. 보일러와 그리고 이제 환기창까지 있습니다. 환기창도 이제 큰 편이어서 네, 환기하시면서 뭐 곰팡이 걱정 따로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로 해서 워시타워 이렇게 놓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작은 방 이동해 볼게요.
네, 세 번째 작은 방입니다. 방 사이즈는 방금 보여드린 중간방이랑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바닥 마찬가지로 네, 강화마루로 시공되었고 벽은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 되어 있습니다. 네, 집이 전체적으로 다 창이 크게 있기 때문에 어, 채광도 좋고 환기도 굉장히 잘 되는 편, 편입니다. 여기 천장에는 지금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메인 욕실 보여드리겠습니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사이즈 크게 나와 있고요. 샤-, 해바라기 샤워기, 수건 수납함, 젠다이 선반 전부 다 이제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에서 그리고 이제 포인트만 골드로 이렇게 준 느낌입니다. 전체적으로 넓고 깨끗한 이미지입니다. 벽면도 화이트 톤으로 타일 들어가 있네요. 그러면 이제 복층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이렇게 우드로 해가지고 원목으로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원목으로 이제 계단이 되어 있으니까 좀 더 따뜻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복층 층고가 절대 낮지가 않습니다. 뭐 성인 남성도 다 충분히 네, 서실 수 있는 그런 높이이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공간, 복층도 공간을 이렇게 나눠놔서 여기에다가 뭐 짐을 보관하셔도 되고 어린 자녀분들이 있으면 놀이방으로 꾸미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안쪽에 싱크대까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반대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복층의 평수도 이렇게 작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다양하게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테라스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짜잔! 테라스 전체적으로 일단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테라스에서 봤을 때 앞이 전혀 막힘이 없기 때문에 정말 좋고요. 그리고 이미 인조잔디까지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냥 뭐 몸만 와서 그냥 이렇게 놀면 되겠죠. 펜션에 온 듯한 느낌이고요. 오른쪽 한번 봐주세요. 자, 이렇게 테라스에 이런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뭐 예를 들어서 이쪽 공간을 어 외부로 뺐다라는 점이 이제 여기 현장에 조금 포인트인 것 같아요. 여기를 그냥 내부 면적으로 좀 바꿨으면은 테라스가 이렇게 직사각형이어가지고 조금 부족하고 답답한 느낌이 들었을 텐데, 이렇게 넓게 테라스를 빼주셔가지고 정말 다양하게 활용할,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문까지 이렇게 설치를 해주셨기 때문에 뭐 저녁에까지 여기에서 뭐 바베큐를 파티를 한다 그러면은 문 닫고 여기서 즐기셔도 되겠죠. 수도까지 있어서 여기는 이제 나중에 물 뿌리시면서 시원하게 노셔도 될 것 같고요. 네, 물 빠짐까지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전경도 굉장히 좋죠. 지금까지 어, 문학동에 있는 현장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복층이었고요. 그리고 테라스 세대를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 어, 다른 테라스 세대와 좀 다르게 조금 더 넓고 이렇게 길고 좀 그런 테라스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어, 분양가도 현재 조금 낮춘 상태이기 때문에 네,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현장에서 뵐게요.